어, 오늘은 너도 잘 알고 있지만 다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이것은 이, 야, 이 다말에 대해서 언제 얘기하지? 언제 말하지? 라고 이제 어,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 말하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어, 한번 보자. 봐봐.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를 낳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유다랑 다말이 이렇게 해서 베레스를 낳았다. 근데 이제 어, 내가 말했듯이 다말은 어, 남편이 죽어서 과부가 됐고, 그리고 또 결혼을 했는데 또 남편이 죽었다. 그래서 다말은 과부 중에 과부다 그랬지. 아 근데 이제 전에 라이브 할 때 롯이 과부 중에 과부다 막 그랬는데 롯은 아니야. 그건 잘못 얘기, 말이 잘못 나온 거고, 과부 중에 과부는, 과부는 다말이다. 그런데 자, 하나님이 이제 보면 다말이 어, 예수님의 계보에 다말이 나와 있는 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어, 과부 중에 과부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게 이제 일 번 이유. 자, 이 번 이유도 얘기를 했지. 계보 얘기하면서 어, 시아버지, 유다와 다말의 관계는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인데 다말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게 이제 이 번, 이 번 이유. 오늘 내가 말하려는 것은 삼 번 이유인데, 어, 삼 번 이유. 자, 삼 번. 삼 번은 뭐냐면, 아, 예수님의 계보에 나오는 사람들이 위대한 믿음의 선진이다. 그래서, 어, 이 예수님의 계보에 나온 사람들은 존재 자체로도 귀하지만 뭔가 특별한 것이 있거든. 그러니까 너도 뭔가 특별한 것이 있어. 너는 너무 특별해. 근데 예, 아무튼 유다와 다말의 관계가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인데 한번 살펴보자. 어, 유다의 아들이 첫째가 엘이고 둘째가 오난, 그리고 셋째가 셀라거든. 근데 다말은 첫째, 어, 그러니까 엘의 아내야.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엘이 죽어. 근데 왜 죽냐면은 엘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엘을 죽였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니까 엘이 죽은 이유는 엘이 악해서 죽은 거지 다말 때문에 죽은 건 아니야. 근데 죽은 이유는 아무도 모르지. 그런데 만에 하나, 아, 엘이 왜 죽었지? 다말 때문에 죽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 근데 여기 보면은 다말이 또 둘째 아들 오난과 결혼을 했는데 오난도 죽은 거야. 근데 오난이 죽은 이유도 성경에 써 있는데 그거는 오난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죽이셨다 이렇게 나오거든. 한번 성경 한번 보자. 성경 보면 어, 창세기 삼십팔 장 십 절.
창세기 삼십팔 장 십 절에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니, 다말 때문에 죽은 게 아니고 엘은 자기의 죄 때문에 죽었고 오난도 자기 죄 때문에 죽었다. 그런데 십일 절을 한번 보자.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니까 유다는 그게 아니고 다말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어, 유다는 다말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십일 절에 셀라도 형들처럼 죽을 수 있다. 그러니까 너는 셀라와 결혼하지 말고 기다려라 그러거든. 그리고 이제 셀라를 다말에게 주지 않지. 여기서 한번 잠깐 킵을 하자. 킵을 하고 좀 다른 설명을 좀 하자. 왜냐면 어, 이 뭐 형이 죽었는데 동생하고 다말이 결혼하고 또 동생이 죽었는데 또 셀라를 다말에게 뭐 준다 안 준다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한번 이 얘기를 그냥 하고, 오늘은 이거 얘기하다 보면 시간이 그냥 지날 것 같으니까 이것만 하고 끝내고 또 이 부로 좀 얘기를 할게. 길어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이제 라이브 성경 자체가 계속 얘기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거고, 아무튼 잘 들어야 돼. 자, 여기 보면은 어, 엘이 죽으니까 그 동생인 어, 오난이 다말을 취하고, 또 담, 그 오난이 죽으니까 또 셀라를 다말 이렇게 주냐 안 주냐 그런 얘기가 오가는 거를 들으면서, 야 이게 형수님을 동생이 취하고 막 그런 그런 거, 또 막 그런 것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게 무슨 제도지? 이게 무슨 문화지? 그러니까 이 나는 이런 형태의 그런 가족 관계가 옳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 나오니까 설명을 하는 거야. 아, 다시 말하지만 미안해. 뭐 지겹지. 다시 얘기하니까 지겨운데, 뭐 다말이 형과 결혼했는데 형이 죽으니까 동생과 결혼하고 동생이 죽으니까 뭐 셋째와 결혼하는 것이 옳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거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게 이 당시에는 이게 뭐냐면 형사 치수제야. 이게 그 전에 예수님의 계보를 들어보면 내가 이 형사 치수제에 대해서 좀 나중에 설명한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잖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좀 자세하게 얘기를 좀 해볼게. 형사 치수제는 뭐냐면은 형이 죽으면은 동생이 형을 대신해서 형수와 부부생활을 하는 그런 풍습이다. 그런데 이 형사 치수제를 하는 그런 이유가 있어. 왜 그렇게 하냐면은 이 어, 혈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혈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그런 거다. 자, 이제 예수님의 계보. 자, 예수님의 계보. 예수님은 혈통으로 오시잖아. 그러니까 그 혈육과 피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근데 보면은 예수님이 유다의 혈통으로 오거든. 근데 그러니까 유다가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니까 유다의 아들이 중요한 거고 유다의 아들의 아들이 중요한 거야. 왜냐면 메시아의 계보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야. 근데 보니까 유다의 아들이 죽었어. 그러면은 그 혈통을 이을 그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동생이 그 계보를 이어서 혈통을 이어가는 그런 거지. 그러니까 혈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게 옳은가 옳지 않으냐 그게 아니고 형사 취수제가 시행된 이유는 어 이게 뭐 하나님 뜻인지 아니면 인간의 무지에서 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혈통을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문화고 이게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이 형사취수제가 사회적으로 보면 옳지 않아. 그리고 이 성경이 통용되는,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이 쓰여지는 이때도 이 형사취수제를 도덕적으로 옳다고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 근데 한번 봐봐. 근데 근데 이게 이 당시에는 이게 옳은 거지. 왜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메시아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이 뭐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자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다. 이게 있어야 되는 거야. 아이, 내가 잘 설명을, 아무튼 봐봐. 예수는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지금부터 잘 들어봐. 예수는 도덕을 초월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법을 초월하는 거야. 그러니까 법을 어기라는 건 아니야. 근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선의 그 개념 자체가 가장 상위 순위가 뭐냐면 바로 예수다. 가장 상위 순위는 예수다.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가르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야. 예수가 가장 선의 가장 상위다.
그 이름만이 나의 소망이요 나의 생명이라. 예수 아름다우신 주, 우릴 위해 고난의 길 오르신 주님, 십자가 그 사랑으로 모든 생명의 노래가 되시네.
의의 개념에서 가장 상위가 바로 예수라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려고 라이브 성경을 하는데 이제 어렵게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봐봐. 형수와 동생이 부부생활 하는 게 옳은 것은 아니지만 유다의 혈통으로 구원자 예수가 오기 때문에 혈통이 중요하다. 근데 혈통이 중요하다라는 입장에서 형사 치수제를 보면 그게 어, 옳은 거지. 뭔지 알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 가장 중요시 되는 것이 혈통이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형사 치수제는 하나님의 뜻이고 옳은 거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통용되어 있었던 것 같아. 아무튼 얘기를 계속 진행을 하는 것은 예수가 가장 상위법이다. 한번 너가 한번 생각해봐. 자, 북한에서 도덕법은 뭐야? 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북한에서 법을 지키려면 예수를 믿으면 안 돼. 그리고 예수를 전도하면 안 되거든. 근데 북한에서 예수님 믿는 거는 진짜 법을 어기는 거고 그건 죄야. 그건 도덕에 어긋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북한에서 예수를 믿으면 안 되나? 그런 건 아니지. 예수님은 가장 상위법이기 때문에 예수는 몰래라도 믿어야 된다. 그리고 몰래라도 전도를 해야 된다. 목숨 걸고 예수를 사수해야 된다. 왜? 예수가 가장 상위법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선교사가 예수님의 그 핍박의 지경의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잖아. 근데 그런 거를 보면서 이슬람권에서 예수를 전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은 야, 왜 굳이 가서 법을 어기냐? 그렇게 어? 그 법 자체를 가장 상위로 보지만 우리는 그런 게 아니야. 우리는 법이 가장 상위법이 아니고 가장 상위는 예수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중국이 예수를 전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한다 하더라도 금지해. 정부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거를 막는다고. 그게 옳은 거야? 그게 옳지 않지. 지옥 가면은 정부가 책임져 줄 거야? 그게 아니잖아. 우리, 우리나라도 법으로 예수를 뭐 어쩌해서 나중에 차별금지법으로 막을 거야. 그러면 너네들이 책임져 줄 거야? 우리가 지옥 가면? 그게 아니거든. 걔네들도 다 지옥 가니까 못 책임도 못 져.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생전에 예수를 못 믿으면 지옥에 가기 때문에 우리가 세, 살아생전에 예수를 믿지 못하면 영생을 얻지 못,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반드시 상위의 법이 돼야 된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니까 길게 설명을 했고 미안해. 어, 내일, 내일은 다시 이제 이야기 진행했던 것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 오늘 아무튼 이야기가 끊겼지만 일단은 예수가 상위법이다. 이 문장을 잘 기억하기 바래. 그럼 내일 보자. 아, 이거 마지막에 노래가 왜 이래? 이거 라이브라고 하지만 뭐야 이게? 아니, 찬양을 하는데 이렇게 자아를 부리면 어떡해? 아, 이게 뭐야 이거? 뭐, 이게 자아 찬양도 아니고 이게 뭐야? 잠깐만, 마지막으로는 음, 찬양을 이걸로 듣자. 이거 나도 이거 들어보지 않았는데 어, 제목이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자.
내 죄 위해 죽으신 그 사랑이 나여 내가 다시 사네. 주님의 사랑이 눈물 되어 적시네. 내 마음 내 아픔 주가 만져주네. 내 삶 속에 주님 없었다면 소망 없이 주저앉았을 텐데 하늘의 소망 주신 예수를 통해 나 거뜬히 일어나네. 예수는 내 선한 목자, 예수는 나의 피난처, 예수는 나의 위로자, 예수는 나의 모든 것.
주님의 사랑이 눈물 되어 적시네. 내 마음 내 아픔 주가 만져주네. 내 삶 속에 주님 없었다면 소망 없이 주저앉았을 텐데 하늘의 소망 주신 예수를 통해 나 거뜬히 일어나네. 예수는 내 선한 목자, 예수는 나의 피난처, 예수는 나의 위로자, 예수는 나의 모든 것. 예수 내 선한 목자, 예수는 나의 피난처, 예수는 나의 위로자, 예수는 나의 모든 것. 예수는 나의 피난처, 예수는 나의 위로자, 예수는 나의 모든 것.